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앤디입니다. 자, 오늘 보여드릴, 아니, 오늘 할 게임은 글로우 하키 이 탄인데요. 첫 번째 플레이 가지고 이 단계를 해볼 겁니다. 자, 시작. 이제 얘가 좀 빨라지네요. 업그레이드가 되니까. 아, 초기부터 실점을 합니다. 자, 오, 저도 이제 동점이 됐습니다. 참고로 전 이길 때까지 합니다. 오케이, 예. 안 돼. 오, 예. 이지 모드 때랑은 다른데요. 오, 그렇지, 예. 지, 저번에 지, 저 친구 K님이 그 뭐냐, 제일 어려운 단계로 하셨는데요. 엄청 어렵더라고요. 저도 해봤는데 진짜 일 대 칠로 졌었다니까요, 저는 그때. 오케이, 예. 오, 그렇지. 여러분, 저 한 점만 더 먹으면 이제 이기는 겁니다. 아, 아, 오, 그렇지, 예. 네, 오늘은 제가 빨리 이겨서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앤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